할렐루야. 새벽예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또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2장입니다. 452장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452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52장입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았기 잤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도 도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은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4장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 6절, 죄송합니다. 요한계시록 6장입니다. 요한계시록 6장 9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6장 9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 자리에서 옮겨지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아멘. 아마 성도님들께서는 다미 선교회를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어렴풋이 기억이 나실 수도 있겠는데 1992년에 한국에서 휴거 소동을 벌였던 이단 단체입니다. 여기에서 수장으로 있던 사람이 이장림이라는 사람입니다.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이 사람이 한국의 유명한 기독교 출판사에서 번역가 일을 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정통 기독교 안에 은밀하게 숨어 있다가 거짓으로 성도들을 속이면서 그 흉악한 모습을 드러냈다라는 것입니다. 이 이장림이라는 사람은 그 당시에 사회를 휩쓸고 있던 세기말적인 분위기에 편승을 해서 1992년 10월 28일 수요일에 주님이 오신다고 휴거가 일어난다라고 주장하면서 성도들을 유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재림의 날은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넘어간 겁니다. 안타깝게도 휴거가 일어난다는 거짓말에 속아서 회사에 사표를 낸 사람도 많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재산을 팔아서 그 이단 단체에 바쳤습니다. 가족을 핍박하고 심지어 자살까지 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물론 그때 당연히 휴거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사건을 통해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종말에 대한 태도가 얼마나 그 사람의 인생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지를 전 사회적으로 보여주었던 중요한 사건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9절부터 읽었지만 내용은 1절부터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6장 전체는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6개의 인을 차례로 여시는 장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모든 것을 문자적으로 기록한 것이 아니라 어떤 상징을 통해서 과거와 현재와 또 미래를 보여주십니다. 먼저 1절에서 8절까지는 말에 대한 환상이 등장합니다. 처음에 등장하는 흰말이라는 것은 정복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인간의 권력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영적인 싸움을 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등장하는 붉은 말이라는 것은 전쟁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 속에 있는 갈등과 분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등장하는 검은 말이라는 것은 겨우 끼니만 해결할 수 있는 극심한 가뭄 혹은 경제적 어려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등장하는 청황색 말이라는 것은 죽음을 상징하는 것인데 전쟁과 기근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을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이 단순히 미래에만 일어날 일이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정복과 전쟁과 기근과 죽음이라는 것은 이미 과거에도 일어난 것이고 또 현재에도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 또 예수님의 재림 이전에 앞으로도 일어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는 것은 우리가 지금 겪는 모든 고난이라는 것이 이것을 이상하게 여길 이유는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잘 믿으면 그것만 하면 무조건 인생이 잘 풀릴 것으로 말씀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그것은 성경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이미 역사 속에서 수많은 고난들이 존재했지만 그 모든 것들은 오직 주님께서 주관하시는 것이고 성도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주님을 더 붙들 수 있을 것인가, 거기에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등장하는 것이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9절에 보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라고 말씀합니다. 마치 영화의 한 장면에서 다른 장면으로 넘어가는 것처럼 하나님을 위하여 순교한 이들을 우리의 눈에 직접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누구를 소중히 여기시는가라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적인 의미에서 순교자라는 것은 어쩌면 허망한 인생을 산 사람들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들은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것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남들처럼 대단한 부와 평판을 쌓을 기회도 없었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전하였다는 그 이유만으로 그들은 생명을 잃었기 때문에 세상은 얼마든지 그들을 비웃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을 위하여 고난받고 생명을 잃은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기억하시고 소중히 여기시며 또 그들의 기도를 귀 기울여 들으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들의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시는가? 11절 말씀입니다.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자신들의 억울한 죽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기를 원하는 순교자들의 그 기도를 들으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인내를 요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대로 살려고 하면 우리가 믿는 사람이라는 이유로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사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인내를 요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억울함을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5장 7절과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삶이 수많은 부조리로 가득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대로 풀리지 않는 것도 사실입니다. 악인들의 흥황을 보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주님이 오실 그날을 반드시 기억하면서 기대하면서 인내하며 살아가라 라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12절부터는 여섯 번째 봉인이 풀리면서 물리적인 이 세상으로 장면이 전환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 앞에 다섯 번의 심판이라는 것은 특정 지역에서 일어나는 어떤 의미에서 평범한 일들이지만 이 여섯 번째 심판은 전 세계적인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큰 지진이 일어나고 해가 검어지고 달이 피처럼 변한다는 것은 전 우주적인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어느 시대에 이미 일어난 것이 아니라 마지막 시대에 일어날 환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러한 심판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직접적으로 보여주신다라는 겁니다. 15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이 분명히 보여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심판이라는 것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 공정한 심판이다라는 것입니다.
요즘의 분위기를 보니까 미국이나 한국이나 많은 사람들이 사법부를 믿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판결이 공정하지 않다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겁니다. 정치적인 영향력이 있는 이들에게는 그 죄에 대한 처벌이 공정하지가 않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신분이 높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또 반대로 아무리 신분이 낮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서 공정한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11절과 15절의 연결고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11절에서는 어떻습니까? 주님께서 순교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인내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15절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우주적인 심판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약속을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선량한 크리스천들을 핍박한 모든 악인들은 하나님 앞에 반드시 심판을 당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마지막 대환란이 있기 전에는 세상에 힘 있는 자들은 나름 잘 살았을 것입니다. 약한 자들을 핍박하고 그들의 것을 빼앗으면서 마치 이 세상이 영원할 것처럼 텅텅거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심판의 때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들의 의지하던 모든 것들이 아무런 소용이 없어진다라는 것입니다. 16절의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산과 바위를 향해서 제발 자신들을 가려달라고 가련하게 외치지만 그들이 주님의 진노 앞에서 숨을 곳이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라는 것은 이미 성경에 계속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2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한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한 자에게 임하리니라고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21장 26절과 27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이 흔들리겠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마지막 심판의 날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그동안 믿어왔던 모든 세상적인 것들이 무너지는 날이고 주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가장 큰 기쁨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무서운 역사의 마지막 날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우리가 미래를 준비하며 살아가야 하는가를 분명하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무너질 이 세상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의 소망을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8절과 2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11절과 12절에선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이 말씀을 듣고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저는 이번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의 인생의 초점이 많이 흐려졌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목회를 하면서 살아가면서 아빠로 남편으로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오신다는 이 약속이 제 마음에 희미해지니까 성경에서 요구하는 것처럼 경건함으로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저의 삶에 많이 약해졌구나, 내가 잊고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진지하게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우리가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방종하지 않고 경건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섬기도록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심판을 믿고 있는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집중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의 우리의 하루가 그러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오실 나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기대하면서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진실하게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모든 우리 볼티모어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을 주관하시는 주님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내로서 이 모든 시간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무너질 것 같은 환난 속에서도 기꺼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경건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종말의 그 모든 것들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 나눌 때 하나님, 참으로 제 자신부터 하나님 종말에 대한 감각이 많이 무뎌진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마지막 때를 보여주시고 하나님 어떤 일이 일어날까를 보여주시는데 하나님 여전히 저는 저의 하루와 저의 욕심과 저의 생각과 저의 것들을 위하여 살아가는 연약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면서 종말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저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진실함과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는 그것을 소망하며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땅 가운데 오시는 그날을 소망하며 하나님의 칭찬을 기대하며 주님 앞에 설 것을 기대하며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의 삶이 너무나 힘들어서 고난 가운데서 때로는 어찌할 바를 몰라 기도할 수도 없을 만큼 고통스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순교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아버지 그들의 기도를 들으신 것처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우리에게 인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주님께 기도하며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인내로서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이 무너질 것 같은 환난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이 낙심하지 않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의 고난과 사업의 고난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함으로 주님 앞에 담대히 나가길 원하오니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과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 가정과 환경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육신의 고난으로 아버지 병중에 고통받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여호와 라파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하나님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그 환난 속에서도 인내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소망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오직 인내로 기도로 주님 앞에 이 말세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볼티모어 교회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우리의 모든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주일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일 볼티모어 교회 예배 가운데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그리고 특별히 이제 12월을 맞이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뻐하며 그날을 위하여 감사함으로 준비하는 주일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잠들어 있던 모든 영혼들이 깨어나서 영광의 하나님께 함께 나아가는 우리 귀한 볼티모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예배를 위하여서 그리고 성도님들의 은혜 받음을 위하여서 이 시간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는 이 귀한 주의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준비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모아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주일 예배를 드릴 때 하늘의 영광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늘의 창문을 열어주시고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예배할 때 하나님 아들의 영광을 마음껏 누리는 하나님 예배가 되기 원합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 가운데 만나는 예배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주님 앞에 나아가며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하며 하나님 진심으로 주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는 아름다운 믿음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병든 자가 치유받는 예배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울한 자가 하나님 새로운 환희를 맛보는 예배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죽어있던 영혼이 살아나는 예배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예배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성도님들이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하나님 그들의 삶이 변하는 복된 예배가 되기 원하오니 주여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예배의 기쁨을 잃어버린 자들이 예배의 기쁨을 맛보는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찾아오시며 하늘의 감격과 하늘의 은혜와 하늘의 기쁨을 충만하게 부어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예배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는 예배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뜻과 아버지 우리의 모든 것이 변화되는 예배 되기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친히 만나주시고 하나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그 주님을 만나는 아름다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오늘의 예배를 준비하는 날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또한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기대하는 아버지 날이 되기 원합니다. 이 천한 세상 아버지 낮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 주님께서 친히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사랑하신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깊이 남는 아름다운 예배 하나님 대강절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볼티모어 교회 가운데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주의 말씀을 들으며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이 귀한 놀라운 은혜와 또 특권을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순교자들의 기도를 그렇게 소중히 여기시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기도를 소중히 여기시고 들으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는 모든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심을 믿고 하나님 그 기도를 주님의 뜻에 합당한 때에 가장 아름답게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주님의 그 말씀 가운데 깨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영적으로 잠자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경건함으로 주님을 두려워함으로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또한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잠들어 있는 영혼이 단 하나도 없도록 하시고 예배 가운데, 기도 가운데, 말씀 가운데 늘 깨어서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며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일 주일 예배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볼티모어 교회 예배가 바로 그런 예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온 성도가 은혜 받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친교실에 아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꼭 잊지 마시고 함께 식사 교제하시면 좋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